안녕하세요. 고은별신당입니다. 2022년 고은별신당 연말 연초 행사 안내입니다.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삼재풀이 및 홍수매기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촬영 시작했습니다.
네.
<laughs> 아, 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 아, 뒤끝이 있다 좀?
이번 컨셉이에요, 컨셉.
<laughs> 아, 그런가요? 네네.
네, 다음에 또 잊어버립니다.
아, 네. <laughs>
그러니까 부모님들은 항상 아이를 생각하잖아요.
응, 응.
근데 이제 아이가 아팠을 때 당연히 부모의 심정도 안 좋은데 이제 선생님 무당이시니까 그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서 그 사람 눈으로 바라보잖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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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랬을 때 어떤 느낌일까?
그 아프다는 게 어떻게 아픈 거? 뭐 쉽게 얘기하면 조금 더디다? 더디다 어떤 표현인지 알죠? 저는 좀 장애 있는 친구들 더디다고 해요.
음, 음, 음.
조금 느리다. 그런 친구들 아니면 진짜 뭐 이렇게 뭐 병이 있어 아픈 아이들?
그건 모르겠어요. 그건 이제 선생님 상담 사례나 아니면 신도분들.
근데 저는 보통 보면은 병이 있어 솔직히 이런 데를 온 엄마들보다 좀 느린 친구들 때문에 많이 와요.
음,
딱 근데 엄마가 왔는데 아, 아이가 조금 느려서 힘들구나. 특히 근데 저는 아이들 때문에 전화 상담 말고 아이들 때문에 오는 분들, 엄마들 진짜 오시는 분들은 제가 거의 90%였어 정말로.
음, 음, 음,
그럼 내가 앉자마자 이거 뜨잖아요. 뜨기도 뜨면서 얘기해요. 엄마 아이가 조금 느리다. 근데 엄마들이 바로 알아듣더라고. 네, 그래요.
음,
그래서 막 내가 얘기를 하면서 막 얘기를 해요.
음,
이래서 아이는 이렇게 뛰어놀고 싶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런 걸 못 하는구나.
음,
그리고 형편이 안 돼서 이런 학교로 가야 되는데 엄마가 이런 학교를 못 보내주니까는 엄마가 힘들고 나면 그냥 그 한마디 그냥 팍 눈물 이렇게 팍 터져.
음, 음.
그런 친구들은 어디로 가야 돼요?
특수학교를.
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야. 특수학교가 아니야.
아,
진짜 특수학교로 가야 되는 친구들이 있고요. 조금 느린 친구들이죠.
음,
말이 좀 느리다는, 조금 지능이라고 해야 되나, 조금 만약에 15세가 돼야 되는데 한 10세 정도 조금 느린 친구들은요.
발달 과정.
특수학교는 보통 보면 장애가 있는 친구들이 많이 가는 거예요. 장애가 아니잖아요. 좀 다르잖아요. 뭐냐면요. 요즘 대안학교라고 많이 들어봤죠.
음,
대표님 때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우리 때는 대안학교라면 노란 머리에 막 집 나오고 표현이 그랬어요.
음,
지금 어른들도 나이 어른들이 대안학교 그러면은 질환 좋은 아이들이 가는 학교라는 인식이 있었어, 대안학교가. 근데 요즘은 그런 학교가 아니라 요즘은 대안학교가요, 돈 없으면 못 가는 데가 대안학교예요.
음, 음,
얼마나 좋냐면 자유로운 아이들 있지 왜. 아니면 너무 뛰어난데 학교 초등학교 수업이 이게 안 맞는 거야.
음,
왜?
음,
이 아이는 국영수, 영어만 해야 돼. 쉽게 얘기하면 자연이랑 놀면서 그런 공부를 해야 돼.
음,
거의 이제 체험이라든지 뭔가를 특수하게 이 아이만 잘할 수 있는 거를 잡아줘서 하는 학교란 말이에요. 요즘에 되게 많거든요.
음,
되게 비싸. 학비도 엄청 비싸고.
음,
근데 그런 학교로 가야 되는 친구들이 있고 말 그대로 특수학교로 가야 되는 친구들이 있어. 근데 내가 엄마한테 엄마는 그런 학교를 알아봤는데 돈 때문에 못 보냈네. 그러면요 엄청 울어.
왜냐? 진짜 그런 학교를 가야 되는데 여건이 안 되고 그리고 약간 시골로 가야 된다든지. 엄마 아빠는 돈 벌어야 되는데 애만 보낼 수 없잖아.
음,
아이는 학교 가면은 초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괜찮다. 비슷하니까. 3학년 넘어가면은 이게 나는 조금 느리게 아는데 느리게 표현을 하다 보니까는 맨날 아이들을 집 뜻대로 안 되게 애를 맨날 때리고 오는 거야.
음,
때리고 긁고 오고 내가 엄마한테 엄마 아이 때문에 돈 많이 물어줬다.
음,
아이가 이래서 그러면은 네 그래요. 그 돈 물어줄 돈으로 모아서 아이 그 학교를 차라리 보내지. 근데 또 엄마들 욕심에 그런 학교를 또 안 보내고 싶은 것도 있다. 죽어도 우리 아이는 그런 학교 안 돼요라는 엄마들도 있어요. 근데 그걸 아이를 더 망치는 거거든.
음,
그래서 아이가 더 어긋나는데도 안 보내줘. 그럼 내가 그래요. 엄마 아빠가 아이를 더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.
음,
왜 엄마 아빠 욕심에 아이를 이런 데 보내서 더 힘들게 합니까?
음, 음,
아이를 생각하세요. 내가 막 그래. 그러면 아이 입장에서는 더 자유롭고 싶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근데 형편이 안 되는 분들도 있지만 되는데도 안 보내는 분들도 많거든요. 아직까지 그 인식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군요. 내가 그렇게 해야지 아이를 위하는 거지. 막 이렇게 상담을 하면은요 답답해. 엄마는 우리 아이가 불쌍한 거 아는데도 그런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것보다 엄마들 표현은 그래. 좀 정상적인 친구들 어울리면 좋아지지 않을까요? 엄마 욕심에 그러는 엄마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거 보면 답답하고 속이 터져. 그래서 말이 막 나오다가도 다쳐요.
음,
근데 요즘에 진짜 너무 많아. 열에 하나씩 있어요. 내 주위에도 좀 많아요.
음,
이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많고 한데 형편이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조금 빨리 뭔가를 이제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렇게 해준다라고 하면 아이한테 솔직히 엄청 더 좋은 거거든요.
네.
그리고 요즘에 그런 애들이 많다. 시끄러운 게 싫어요 애들이 많아. 시끄러운 게 싫어여서 학교를 못 가겠대. 그럼 못 느껴. 뭐 한 번도 못 봤죠. 저는 그런 아이들도 많이 봤어요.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자유로운 데를 가야 되는 거야.
음,
그러면 일반적인 그 초등학교를 못 가는 거야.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. 근데 엄마들이 그게 우리 아이는 다 괜찮은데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학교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 되게 많아요. 제가 어머니 이런 아이들은 이런 학교로 가던가 아니면은 홈스쿨링이라고 해야 되나요?
음, 음,
집에서 공부를 시키던가 다른 쪽으로 아이가 잘하는 것 쪽으로 해서 요즘은 공부 잘한다고 대학 전대 가고 그건 상위 몇 프로입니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요, 그냥 그런 게 있다. 남들과 달라서 싫어요가 너무 많아요. 남들과 다르게 키우고 싶지 않아요.
음,
평범하게 키우고 싶어요도 너무 많고 좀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거 보면 좀 답답해요. 그런 것 때문에 조상이 영향이 있나요? 라고 저한테 물어요.
어,
그러면 제가 그래요. 조상이 영향이요? 아빠한테 물어보세요. 네, 그래요. 근데 저는 보통 그런 상담을 할 때 엄마 아빠 같이 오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
네.
거의 다가. 왜냐면 엄마 혼자 안 돼. 엄마가 안 돼서 같이 오거든. 네, 그래요. 아빠 집에 있었어. 내가 살짝 부족했어. 네, 그래요. 그러면은 얘기를 해요. 양쪽 집에 누군가는 있어서 분명히.
음,
그러면은 내가 그래요. 여기는 엄마 집 아니야. 아니면 이건 아빠 집 아니고 엄마 집이야. 이렇게 집어줘요. 이렇게 있었어.
음,
그러면은 맞대. 그래서 그 영향이 조금 있는 겁니다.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.
그런 거 있죠. 윗대에 장애가 있었어.
음,
나 때는 없는데 내 밑에 장애가 나와.
음,
제가 가끔 그래. 굳이 아이를 낳아야 되겠습니까? 그거를 얘기하면서 왜요?
음,
그러면은 엄마 집에 뭐 아빠 집에 몸이 안 좋고 1인 2인 분인데 이 두 분 사이에서는 아이가 태어나면 조금 뭐가 불편하고 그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.
음,
그래서 지금 하나가 있으면 하나만 잘 키우면 좋을 것 같다.
음,
둘째가 첫째보다 아쉽게 안 예쁠 수 있다.
음,
아플 수 있다. 내가 선택은 엄마 아빠가 하는 거지만 저는 안 했으면 좋겠다.
음,
그렇게 얘기할 때도 있어요. 그거는. 왜냐? 나오는 대로 얘기해 주는데 근데 맞잖아. 양쪽 집에는 그런 게 있었으니까. 그리고 왜 우리가 왜 아픈 거는 유전이라고 하죠.
음,
내력이라고 하잖아. 맞잖아. 아픈 거는 내력인 거고 어떻게 진짜 왜 거의 아픈 거는 집에 왜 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있으면 내력이라고 해서 안검사 무조건 하잖아.
음, 네.
맞잖아요. 그것처럼 내력이기 때문에. 근데 내력이라고도 하고 무속에서는 또 어떻게 뭐라고 해요? 신의 벌전이라고도 얘기도 하고 너의 조상의 업이다. 장애가 있는 아이가 태어나면 뭐라고 해요? 조상의 업이다. 그 윗대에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너네들이 업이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